혹시 등산 끝나고 뭐 먹었나요?
등산 끝나고요?
네.
등산 끝나고 그냥 등산 전에 일단 든든하게 해장국 먹고 그리고 바로 올라갔죠.
끝나고. 네. 등산 전에. 어, 어, 몇 시간 했나요, 등산?
왕복 두 시간?
어, 아, 근데 생각보다는 간단한 코스.
근데 계단밖에 없어가지고 한 시간 동안 천국의 계단을 탔어.
하루 종일 올라갔죠.
그러니까 대현이 형 허벅지 만지면 이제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요, 근데 지금 약간 그 인간상을 좋은 상태예요, 지금.
유용하!
자, 용하 형 허벅지 괜찮나요?
저는 허벅지 괜찮은데 종아리가
오.
지금 종아리도 알배겼어.
어, 지금 종아리 아파.
등산 좋지. 또 원래 새해 맞이로 이렇게 등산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석화 형은 지금 뭐 의상 준비하는 건가요? 아, 퇴근 준비를 벌써 하는 거야?
잘 가라고 하면 어떡해.
네, 후드티가 아,
저녁
진짜 사러 온 거야?
아니지.
너무, 너무 사러 온 거 아니야, 이거?
선물이야, 선물. 선물.
아, 선물을 바로 깠어, 그냥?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귀여워.
네가 더.
완전 완전 슈프림 모델 같아 지금.
완전 ambassador인데?
미쳤다, 미쳤다.
어? 해커 아니야, 해커? 강해커 아니야?
천재 거 아니야?
사이즈 작지?
이 내가 목이 길어서 항상 모자 쓰면 이게 크거든. 안
오.
좀 자르고 싶어.
잘 어울리시네요. 해커 같아요.
바꿔요. 바꿔올게.
그러면 우리 일단 뽑기 한번 할까요?
저희 뽑기 한번 하겠습니다.
앞으로 옵시다.
저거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어, 다시 돌려줘.
또 갈아입어요? 아, 뽑고 있을게요, 일단. 뽑고 있을게요. 눈치 뽑아요?
옷이랑 싸우지 마시고요.
자. 자, 석화 오면은. 아니요, 뽑았어요.
저 잠깐만 얘, 얘기해도 돼요?
네.
그 하, 할게요. 삼십사 번 분 있어요, 근데? 어, 있구나. 아, 미안해. 나 삼십사 번이 아닌 줄 알고. 아, 삼십사 번까지 있었나? <laughs> 아, 미안해.
어, 뭐, 어차피 얘기할 거였으니까.
어, 냅다, 냅다 발표를.
네, 삼십사 번, congratulation.
냅다 발표를.
어, 바로 말하죠. 동환이는요?
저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오. 용하?
저는 이 번이요.
이 번. 이, 어, 삼십사,
와, 삼십사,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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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어, 석화 씨 뭐예요? 왜 이렇게 바스락거려요? 안 오고. 아니 아니 이거 뭐라 한 거 아니거든. 왜 나한테 뭐라고 해? 석화도 와서 대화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서 그런 거지.
아, 대현이 형한테 뭐라 해요?
석화를 보고 싶어 하잖아. 예.
석화가 너무 이쁘다.
엠주 엠주.
자, 석화 씨 번호 몇 번인가요?
잠깐 다 뽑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제정신이 아니야. 자,
십삼 번 고객님. 어디요?
아, 정수리만 나오게?
엠지샷. 자, 위아이 엠지샷 갈게요.
엠지샷.
아, 오늘 흑채 안 뿌렸는데.
용아야.
어.
아니 너무 정수리를 보여주면 어떡해.
와, 대현이 진짜 엠지 아니다.
카, 카메라 봐야 돼요?
아니, 아니, 엠지 아니야?
간다.
후면으로 해야 된대.
아니, 어플로 켜줬는데 여기를? 어플밖에 뭐라고요?
아 근데 되게 잘 나왔어. 일단 확인해 주시고.
아, 근데 정수리 예술로 나왔어.
예수야 나.
진짜 정수리 예술이야.
삼십사 번 고객님.
뭐, 뭐 할까요?
대도전? 정수리 마감이에요. 죄송해요. 에?
준서 뽀뽀.
내가.
아, 뽀뽀하기래요. 아, 멤버들이 모여서? 왜, 왜, 왜 절제를 보시죠?
나,
왜 저를
나 엠지처럼 해야지.
아, 립밤 안 발라.
뽀뽀 에어드롭. 내가 안 나와.
뭐야? 치우 소리 나는데? 진짜 했어, 뽀뽀.
아, 이거 뭐 다 한 것 같아. 아.
자, 넥스트.
자, 넥스트. 자, 라스트.
어, 깜짝이야.
어떻게 할까요?
아, 진짜 다리 힘이 너무 없어.
앉아.
누구예요? 어.
나? 아, 저요? 하고 싶은 거?
준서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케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게요. 자, 제가 고를게요. 자, 용하 형이 대현 형을 업고, 어, 업고, 동한 형은 그 대현 형 볼에 뽀뽀를 하고, 석화 형은 저기 멀리서 이제, 어, 대현, 석화 형 멀리서 얘네 뭐 하냐 이런 포즈.
자, 대본이 마음에 안 든다.
왜 완전 마음에 드는데?
자기야, 자기야.
너무 귀여워. 아, 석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어, 나 잘한다.
너무 잘 나와. 진짜 너무 잘 나와.
네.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저희 이제 위아이 단사.
아우.
네. 위아이 단사는 저쪽에서 하면 될까요?
위아이 단사 제대로 해줄게요.
네, 엠지로 가. 오.
다 나오셨어요, 진짜.
아, 여기, 여기 몇 분 다 나오셨어.
근데
잘라 나오세요.
어, 잘, 잘라야겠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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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잘,
아니, 자를 수 있
아, 자를 수 있어.
잘라서 하면 돼.
근데 이거 얼굴
나한테 보내주세요.
이런 날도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래, 뭐.
그래, 이런 날도 있는 걸로.
그래, 석화까지 맞아. 석화 말이.
그래, 석화 형 하고 싶은 대로 하자.
누가 그랬어? 누가 이거 지금 필터 브이아이피로 넣었어?
아니야, 이렇게 왔었단 말이야.
너가 했대. 지금 로아이 탓하는 거야? 너 잘못이야, 로아이 잘못이야. 누가 잘못했어?
아니, 미안해. 내가 어플을 안 써봐서.
괜찮아, 그럴 수 있어요.
빨리 죄송합니다 해.
서로 사람은 죄송합니다. 사람은 실수를
아, 다시 다시 업어요?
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자,
대현아, 못 바꾸자.
자, 갈게요.
헐, 그럼 나 영화 할래.
하나, 둘, 셋.
아니야, 오늘 영화 못 바꾸면
덥다.
아, 대현이랑 못 바꿨어.
미안해요. 무거워졌어요.
자, 위아이 셀카 그 다시 해야 됩니다.
으, 위에서.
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아니, 잠깐만, 잠깐만.
녹음해야지.
아니, 마이크를 대고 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이제 뭐 뽑기랑 다 했고요. 저희 남은 거 있죠, 그쵸? 예?
저건 뭐래?
그쵸?
뭐 남았냐고요?
대현 형의 던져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현이 형이 오늘 솔로 스테이지.
네가 멈춰 원해 오
형 앞에 아무 기억 안 하죠?
푸푸푸.
앞에 아무 기억 안 하죠?
아니야, 챌린지 읽어서 기억나요.
아니, 아니, 앞에.
Verse, verse.
Verse는 기억 안 나요.
그럼, 그러면 이거, 어, 뭐냐.
저희 네.
이거 테이블 미는 동안 포토타임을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포토타임.
퇴근.
비싼 거야, 안 돼.
아, 그래. 이것도 알아?
어?
동환아, 동환아.
몰라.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약간 블라썸 의자.
우리 팬카 컨셉.
어, 이거 블라썸 의자로 굉장히 좋은데?
네 맘에 피어나 너란 꽃 피어나 사랑하는
아, 괜찮지?
포토타임.
그 자리 그대로.
아, 이거 무대야?
자,
어. 가사 어때?
그래.
네. 아, 무대 먼저 해요?
아니에요.
사진 먼저 찍어요. 포토타임 먼저요.
화보, 어. 화보처럼.
화보처럼.
화보 어떻게 하는 거더라?
화보처럼 갈게요.
아니요. 얘 왜?
오.
오.
동환아, 너도 이거 해줘. 그거 왜 자꾸 해?
근데 정면 보고 해주시겠어요?
정면 좀 봐주세요.
우와. 오. 와. 우와.
감사합니다. 자, 무대 해볼까요?
좋아요.
무대합시다.
자, 저희 하던 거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애기 안경인가?
너 해봐봐.
용하야 한번 정면 봐봐. 어, 잘생겼다. 귀여워. 용하 입덕했. 바지라고.
잘생겼습니다. 누가 누가?
헐, 폰꺼지.
아, 하나.
아니 아니요. 야, 내 거로, 내 거를, 내 거로 써.
자,
내 거로 써. 나 이거
자, 그러면 노래 준비됐나요? 노래 준비됐나요? 감독님, Top Shape 준비됐을까요?
거의 없는데.
아직이라고요?
두 칸 남았어.
어, 지금 안 돼요.
한순간에 지나친 눈빛 내게 끌려온 너의 gaze
자, 사운드 체크 할게요. 아, 노래 크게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갑니다. 자, 가자.
한순간에 지나친 눈빛 내게 이끌려온 너의 gaze the only way. So would you do me a favor? 내 손짓 하나로 I make you shiver. 고민할 틈도 없이 바로 이 눈 내게 미쳐. If you don't know and then now you know. 도망치려 해봤자 뭐 여기만 줘.
위태롭게 춤추는 네 손끝에 I'll be there, I'll be there. So you don't have to worry, baby. uh, 날 내 안에 담은 채도 never let me go. 경험 따위 벗어던져 wanna see glow. You got nothing, 넌 이제 더 날 원하게 될걸. Top shade, can't you see I'm the man? No shame, 네 머릿속을 헤집고 흔들어버려도 who cares, who cares about it. Top shape, girl, know you're obsessive. Embrace, 내게 맡겨봐. I don't play love like a game, and I bet you know it.
Baby, what you waiting for? Yeah. 시간 끌지 말고 just tell me yes or no. You're trying to keep it cool, but I can see you through. 손 따위 원래 없었어. 흔적을 남겨 break the
어지럽혀진 반복에 홀린 듯 oh, 거칠어지는 so feeling way too good. Don't stop me, baby.
난 네 안에 남은 채도 never let me go. 경계 따윈 벗어던져 wanna see you glow. You got nothing, 넌 이제 더 날 원하게 될걸.
Top shade, can't you see I'm the man? No shame, 네 머릿속을 헤집고 흔들어버려도 who cares, who cares about it. Top shape, girl, I know you're obsessive. Embrace, 내게 맡겨봐. I don't play love like a game, and I bet you know it.
Acting, acting bad, savage. 너도 원한다면 better get active.
끝나지 않길 바래, I won't lie. 난 점점 blowing my blowing my mind. All I really wanna see is you and me together now.
You're mine.
You're my top shade, can't you see I'm the man? No shame, 네 머릿속을 헤집고 흔들어버려도 who cares, who cares about it. Top shape, girl, I know you're obsessive. Embrace, 내게 맡겨봐. I don't play love like a game, and I bet you know it.
입적 일 일차. 새롭게 시작한다.
아, 이게 종아리가 너무
견뎌야죠.
우리 걸음으로
아.
어제 갔다 온 거야?
어제 간 거 아니야?
아, 어제 간
어, 어제.
오케이.
중간에 헤이, 헤이 누구야?
헤이!
깜짝아.
네, 이, 나 이번 사이에 하는 거 너무 좋아요.
안경 써주면 안 돼?
어.
그걸로 사진 몇 장만 더 찍으면 안 돼?
단체 사진 한 번 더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
고마워.
와, 잘생겼어.
아. 자, 또 이렇게 안경이 잘 어울리는 위아이까지 한번 또 샀습니다.
맞아요.
원래 미남이 안경이 어울려.
진짜 잘생겼어요. 동화는 입장보다 잘했잖아.
동환아 이거
다 입덕했어요. 너무 멋져요.
안경 입에 물면 안 돼?
와, 멋있다.
나 방금 너무 민망한 상황이었어. 내가 이렇게 하면서 약간 <laughs> 귀여운 척 하려고 이렇게 하늘에 이렇게 봤다? 근데 감독님이 눈 마주쳤어.
뻘쭘.
여기서 뻘쭘했죠. 병훈이 형. 아, 자, 다들 안경 했죠? 네, 저는 했습니다. 네.
영화 귀여워.
어, 지금 몇 시죠?
여덟 시요. 여덟 시.
그냥 저녁을 추천해줘야겠네.
역시.
저녁 안 먹었죠?
네.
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식당 많을 거니까.
저는 한, 한 달, 한 달 반 만에 치킨을 먹을 건데 같이 먹을
오.
맛있겠다. 무슨 치킨 할 거야? 교촌치킨? 안 사줄 거면 왜 같이 먹어?
같이 먹을
아니, 나랑 같은 메뉴를 먹을 사람.
어딘가
아, 아니야, 싫어. 엽떡이랑 같이 먹자.
그거 먹어본 사람 그 핫 싸이 순살 치킨?
뭐야? 어, 먹었어.
뭐 어때?
아,
진짜 매워.
아, 오.
어, 내가 맛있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거
맛있어.
엄청 매워.
그거 밥에다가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원래 있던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나 막 알바했을 때도 있어.
오.
또 있나요, 저녁?
저요? 뭐 먹지? <laughs> 안 정했는데 그 제가 인스타에서 본 꿀, 꿀맛 조합을 추천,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녁. 오.
그 비에이치씨에 콜팝을 팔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콜팝을 많이 팔거든요.
배달 돼요?
배달 되죠?
하긴 금액만 맞으면.
네, 금액만 맞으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콜팝에 치즈볼 시키면 될 텐데 콜팝에다가 불닭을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불닭.
와, 어른들의 flex다.
네.
오.
네, 그냥 뿌링클, 뿌링클 콜팝에 불닭. 그냥 어른들만 먹을 수 있는 사실. 네.
와, 나 콜팝 이천 원이었는데.
근데 콜팝 양이 엄청 많아요.
삼십 년 전.
콜팝을 만 오천 원치를 팔아요.
콜팝, 아니, 콜팝을 만 오천 원치 시켜서 불닭볶음면
지금
아니 그냥 그 그러니까 만 오천 원치의 양이 담겨 있다. 메뉴가 있다 이렇게.
아,
예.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늘 치킨데이로 그러면 또 영화 뭐 있어요?
저는 등촌 칼국수?
오.
오, 칼국수.
헐, 맛있겠다.
등촌 칼국수.
맛있죠?
인정?
네.
아, 저 오랜만에 인정받았어요. 아, 예. 유아의
저는 마라펀 추천합니다.
잘 가요.
마라펀.
뭐야? 뭐야? 맛있어요?
마라펀?
프랜차이즈인가요?
마라펀인가요?
마라, 아, 가게 이름이 아니에요.
아, 가게 이름이 아니야?
메뉴 이름.
마라펀이 뭐야?
메뉴가 메뉴가
메뉴 이름이래요, 메뉴.
마라, 어, 약간, 약간 훠궈 느낌인데 당면이 들어가 있어요.
마라펀?
오, 당면 들어간 훠궈 느낌이래요.
지금 나의 이, 나는 이 발언으로 지금 토론하고 있어.
안 들어.
<laughs> 그게 뭐냐면서.
마라펀이란 메뉴.
저만 아는 메뉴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대현이 형도 골라줘 하나.
저는 치킨데이에 동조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삼계탕.
오, 대박이겠다.
그렇죠. 이게 춥고 또 허할 때 삼계탕 먹는 게 없잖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삼계탕.
초복이라는 게 있지 않나요?
아니, 아니, 아니.
된장이라는 게.
삼계탕, 삼계탕. 삼계탕.
삼계.
오늘 오늘은 위아이의 치킨데이. 네, 좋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네, 또 만나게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춥다고 또 얇게 입으면 감기 걸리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네, 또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또
저희 또 가볼게요. 자, 인사드릴까요?
네.
자, 지금까지 둘, 셋!
예, 예, 안녕.
고생했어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동환아.
장대현 잘 가. 아프지 마.
장대현 안녕.
아,
잘 가.
더 잘 가.
뒤에 조심해. 조심히 가. 잘생겼다.